진짜 닭도리탕이 게임이에요? 닭도리 탕!
탕탕탕! 기분 좋아져야 돼. 빨리. Tension up.
아직 끓지도 않았잖아요.
와, 나 이런 닭도리탕 처음 먹어봐.
아, 그래요?
맛있겠다. 우리 이렇게 못 가는 거야? 이제 이거 먹고 못 가는 거야.
이제 가야 되는 가야 돼.
이제 시작했어. 이거 빨리 싸달래. 이거 소주 각인데 이거.
원래 술 먹고 싶대요. 술 한잔 할까요, 우리?
저 술 먹고 싶어요.
아, 진짜?
네, 끝나고. 지금 몇 시죠?
끝나고 가요.
네, 7시 30분까지는 가야죠.
끝나고 안 그래도 거기 그거 한대 뒤풀이.
뒤풀이요?
응.
맞아, 이모이모임 뒤풀이 있잖아.
나 유튜브에 올릴 것이니까 하.
아, 그거 말한 거야? 아니면?
Yep.
아니, 할 때 있고 안 할 때 있고.
Okay, let's speak in English because we gather for English conversation.
I beg your pardon?
오케이.
Sir? 왜 찍어요, 근데?
Give any word for my YouTube.
I beg your pardon?
Sally.
Hey, Celine Dion. Sing a song, please.
<laughs> Titanic.
네?
What is the Titanic here?
타이타닉?
응.
침몰? 그러는 거 함부로 말하면 안 돼요. 왜냐면 우리도 아픈 과거가 있기 때문에.
아, 맞아. 그
수긍이 빠르네요, 오늘. <laughs> 네, 네.
리아나인가? 누구지? 비욘세가 그 파티 컨셉을 타이타닉으로 했다가 욕 먹었잖아.
나쁜 새끼.
What a bitch.
갑자기 진규님 생각나. 맨날 블레어 비치 이러잖아요.
Please shut up your mouth. 반찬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side dish is coming out. 콩국수는 언제 나오나요?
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
할 거야.
아, 맛있겠다. 여기 진짜 맛있어.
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닭도리탕 is boiling. 닭도리탕, what is in English name?
Chicken soup.
Chicken soup, chicken spicy Korean style 고추장.
Chicken. Korean traditional dish.
아, 냄새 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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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쩔어가 영어로 뭐게? It's leech. I see.
Damn 아니에요?
<laughs>
네.
누구한테 배운 거야 진짜?
진규?
진규 죽여 진규.
진규 욕 너무 많이 했어요.
그러니까 미친. <laughs> 이거 다 recording 되네.
예?
아니야?
전혀.
와.
와우.
Let's try.
장아찌?
What is it?
가지, 오, 가지 장아찌.
아니, no.
개 맛있겠다 진짜.
이거 오이 아니야? It looks cucumber.
가지, 가지.
가지.
가지, 가지.
가지
가지가 아니라
Eggplant.
eggplant. This is pickle eggplant.
egg friend요? Egg friend?
Oh yeah.
아, 그 진짜 egg friend예요?
Eggplant.
당신
아, 플랜트 라인 들어가요 그러면?
미쳤네 진짜.
Eggplant. Eggplant.
Oh yeah. 아,
다 봤어요? 그죠?
상당히 부담스럽네요. Wow, it's boiling. 맛있겠다. 냠, 냠. 맛있는 건 이렇게 줘야 돼. 콩국수 나왔다. 엄마 해줘.
따라라라 따라 따라라라따.
이제 해줘.
네?
전라도식? 전라도식으로 먹는 방법. 설탕을 뿌 너무 많지 않나? 아. 자, 먹어보겠습니다.
네.
검은 콩인데요?
메밀인데요?
검은 콩 칼국수.
메밀로 달라 했어요.
알겠어.
메밀, 메밀.
메밀.
잘 섞어주세요.
됐죠?
응. 하고 싶었다.
먼저 퍼먹어요.
아니, 먹어. 아, 들어줘, 들어. 짠! 냠냠냠냠냠.
냠냠냠냠.
먹어봐, 먹어봐.
저 뭐 먹으면 싫어요.
달디 단.
국물이
별로요?
모르겠어요. 좀 더 먹어봐야겠어.
완전 끝내.
두유 맛 나지 않아요?
응.
두유? 아, 진짜 두유 맛 나네.
검은콩 두유. 오이랑.
김치랑 같이 먹어.
김치랑 싸먹겠습니다.
어떤데요?
다 먹었어요.